자, 여러분, 바울과 이방인 선교 그리고 교회에 대한 두 번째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저희는 사도행전에 나타난 바울의 회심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바울의 다메섹 체험의 본질이 회심이면서 동시에 어, 선교적인 사명, 사도로서의 사명, 사명으로의 부르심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갈라디아서에서 일 장에서 십일 절에서 십구 절에 걸쳐서 자신의 다메섹 체험에 대해서 간략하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아나니아의 세례에 대해서 갈라디아서에서는 바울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것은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을 예레미야의 언어를 빌려서 선지자적 부름으로 묘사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여기 보면 십오 절 보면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이게 지금 어, 예레미야를 어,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선지자적 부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선지자적 부름으로 어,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적 유대교에서 메시아적 유대교로서의 회심이 명백하지요. 여기 보면은 어, 바울이 그렇죠. 유대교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핍박해서 멸했다라는 거예요. 나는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었던 사람이고 조상의 전통에 대해서 열심히 있었던 사람이다. 그러나 이제 어, 나는 어, 더 이상 어, 유대교 때문에 교회를 핍박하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더 하나님의 조상, 유대인들의 조상을 어떻게, 어떤 면에서는 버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선택했고 교회를 위해서 박해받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유대, 바리새적 유대교에서 메시아적 유대교로서 교로의 회심이 좀 명백하다. 그리고 재밌는 것은 삼 년 동안 바울은 아라비아로 갔다. 그리고 다메섹으로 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다라는 거죠. 바울은 아라비아에서의, 아라비아에서의 삼 년을 언급하지만 누가는 거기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바울이 아라비아로 갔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침묵하는 대신에 먼저 유대인들에게 설교한 후 예루살렘으로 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갈라디아서와 바울의 어, 회심에 담겨있는 사도행전 내용이 살짝 상이합니다. 그러나 뭐 전반적인 내용은 어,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예루살렘 공회와 안디옥 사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원 후 사십팔 년경 어, 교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예루살렘 공회, 그리고 곧이어 발생한 안디옥 사건, 어, 바울의 이방인 선교 사역, 안디옥 교회의 방향성을 결정해버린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누가의 증언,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누가는 예루살렘 공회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담겨두고 있습니다.
유대 땅에서 안디옥으로 올라온 일부 형제들이 있었고요. 이들은 모세의 율법을 따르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에 안디옥 교회에서는 바울과 바나바를 예루살렘에 보내어 이 문제를 사도들과 함께 상의하기를 원했습니다. 결국 율법의 유무, 할례를 포함한 율법을 어, 과연 이방인들에게 요구해야 되는가 그렇지 않는가의 문제가 어, 예루살렘 공의회의 핫 이슈였습니다. 놀랍게도 이때 의장은 베드로가 아니라 야고보였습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형제로서 예수님 사, 아, 죽고 부활하신 이후에 회심을 한 인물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야고보가 굉장한 권력을 가진 것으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베드로보다도. 자, 대화를 거치지요. 사울, 어, 사도들과 바울과 바나바가 대화를 하고요. 베드로가 나서서 설교를 하고, 그리고 이제 야고보의 입을 빌려 최종적인 결정이 내려집니다. 일 번, 율법에 대한 완전한, 완전한 순종이 아니라 최소한의 요구사항만을 이방인들에게 요구하자라는 겁니다. 우리는 율법에 대한 완전한 순종을 유대인들은 지키겠지만 이방인들은 그럴 필요 없다. 최소한의 요구만을 어, 요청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우상 숭배에 드려진 제물, 그리고 피, 그리고 목 졸린 짐승들을 피할 것이에요. 이게 최소한의 요구사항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기쁜 마음을 가지고 바울과 바나바는 이제 예루살렘에서 보낸 편지를 가지고, 그리고 예루살렘으로부터 파송된 형제들과 함께 안디옥으로 가서 이 사실을 안디옥 교회에 알리게 됩니다. 그런데 공의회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안디옥의 이방인 선교회에서 분쟁이 발생을 하는데요. 자, 이 분쟁, 이것이 바로 안디옥 사건입니다. 이에 대해 바울과 누가가 묘사하는 내용이 살짝 다른데요. 누가는 선교 여행에서 누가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갈 것인가의 문제라고 보고 있고요. 어, 누가 요한, 아, 요, 아, 요한 마가, 어, 요한 마가, 어, 이 친구를 바나바의 조카죠. 바나바는 데리고 가고 싶은데 바울은 과거 소아시아 일 차 선교 여행 때 요한 마가가 자신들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데리고 가서는 안 된다라고 해서 어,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선 것으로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더 바울의 증언에 따르게 되면 안디옥 사건은 좀 더 심각한 문제였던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먼저 어, 예루살렘 공의회는 바울이 두 번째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다메섹에서 회심을 하고 아라비아로 먼저 갔습니다. 그래서 삼 년간 거기서 어, 선교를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 어, 첫 번째 갔고요. 다시 돌아와서 안디옥으로 와서 사역을 했고요. 어, 아, 다소로 갔다 안디옥으로 가서 사, 사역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 두 번째로 갔습니다. 이 두 번째 간 목적이 바로 예루살렘 공의회였다라는 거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일에서 십 절에서 바울은 세 명의 기둥 같은 사도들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열친, 열띤 토론을 벌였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전한 복음과 자유와 할례의 문제에 대해서 논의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할례, 율법을 어, 대표하지요. 그죠? 이방인들에게는 할례를 요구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방인들은 자유를 경험하고 있었는데 이방인들의 자유를 억압하면서 너네 할례 받아야 돼 라고 주장을 함으로써 이방인들의 자유를 억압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전한 복음은 이 자유 할례를 요구하지 않는 복음이었죠. 바울에 따르면 그들은 최종적인 합의에 이르게 되는데요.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사도들은 유대인들에게로 어, 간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이방인 선교와 유대인 선교를 동시에 인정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바울이 보내졌다라는 것은 율법이 없는 예수 복음 인정하겠다라는 겁니다. 이제 이방인들에게는 더 이상 할례를 요청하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제가 있죠. 최소한의 전제는 뭐냐면 이방인 교회들은 예루살렘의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 사도행전에서는 우상숭배에 드려진 제물과 피, 목졸린 짐승 등을 피할 것이 요구가 되는데 어, 갈라디아서에 따르면 예루살렘의 가난한 자들을 기억할 것이 요구가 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제이성전 시대에 유대인들에게 중요한 의미지요. 중요한 단어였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을 지키다가 가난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일 차적인 의미고요. 이 차적인 의미는 그 당시 사십팔 년경에 기근이 들었습니다. 예루살렘에 기근이 들었고 유대 땅에 기근이 들었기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건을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방인 교회들은 예루살렘 교회가 영적인 축복, 복음을 전해주었으니까 이방인 교회들은 물질적인 축복으로 어, 대갚아주라, 대갚아달라라고 하는 요청이었죠. 이 요청을 통해서 이방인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가 서로 형제 자매 되었음을 인정하고 상호 돌볼 것을 인정하는, 따라서 연합성을 이루게 되는 것에 대한 어떤 그런 상징적인 효과가 있는 명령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십삼 절에서 바울은 안디옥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안디옥 사건의 본질은 베드로와 바나바 그리고 모든 형제들의 외식이었습니다. 이방인들과 식탁 교제를 행했어요. 베드로, 바나바, 바울 다 이방인들과 식탁 교제를 행했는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정결법입니다. 이방인들과 식탁 교제를 하면 안 되죠. 유대인들의 율법을 따르면. 왜냐하면 이방인들은 삼겹살도 먹고 굴도 먹고 여러 가지 부정한 음식들을 먹는 사람들인데 식탁에 그것들을 가지고 오겠죠. 어, 식탁에 그것들을 가지고 오면 유대인들은 당연히 이 부정한 음식에 의해서 어, 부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 이상 이제 예수 안에서 정결하게 된 이방인들과 함께 무엇을 먹느냐가 그들의 하나님 앞에서의 의를, 의로운 상태를 결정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야고보파 사람들이 등장을 해요. 야고보가 보낸 사람들, 야고보파 사람들이 등장을 하자 베드로와 바나바가 식탁 교제에서 물러나요.
비판받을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에요. 이에 바울은 베드로와 바나바 자신을 포함한 모든 유대인 출신 성도들이 다 외식해버렸다라고 비판을 하게 됩니다. 이제 안디옥의 선교사역은 분열이 일으켜 일어나고요. 바나바와 모든 안디옥의 형제자매들은 베드로 편을 듭니다. 이에 바울은 홀로 선교팀을 꾸리죠. 그리고 안디옥을 떠나게 됩니다. 안디옥을 떠난 바울은 계속해서 서쪽으로 복음을 전하러 이동하게 되고요. 그곳에서도 바울은 유대주의자들로부터 오는 지속적인 반대를 직면하게 됩니다. 이제 바울은 홀로 선교를 떠나는 외로운 어, 선교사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이후로 바나바의 이름은 우리가 들어볼 수가 없고요. 안디옥의 어떤 그런 그 크리스찬 어떤 그런 명성이나 어떤 교회의 활동에 대해서도 더 이상 듣지를 못하고요. 오직 우리는 바울의 이야기만 듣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러니하지요. 바울 당시에는 바나바가 승리한 것 같았고 베드로가 승리한 것 같았고 안디옥이 승리한 것 같았고 어, 야고보파 사람들 예루살렘 교회가 승리한 것 같았고 베, 바울이 패배한 것 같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그 반대 현상이 발생했죠. 바울이 흥왕했고 안디옥 교회도 쇠퇴하고 바나바도 쇠퇴하고 베드로도 쇠퇴하고 예루살렘 교회 야고보파 다 쇠퇴하게 되었습니다. 자, 공회 후 예루살렘에서는 무슨 일이 발생했던 걸까요? 베드로가 안디옥으로 떠났죠. 그 이후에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베드로는 좀 중도파였고요. 야고보는 좀 극보수였어요. 따라서 베드로의 부재 시에 야고보를 어, 필두로 하는 어, 극보수 세력들이 예루살렘의 유대적 기독교를 지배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예루살렘 교회는 더욱더 보수적으로 바뀌었다, 극보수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 그들은 공의회에서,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이루어졌던 사도들의 동의에 더 이상 동의하지 않게 되고요. 어, 이 사도들의 동의를 그들은 깨버리게 됩니다. 어, 따라서 최소주의의 이방인 출신 교회들, 최소한의 율법만을 지키자고 하는 이방인 출신 교회들과 최대주의, 율법의 모든 것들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유대인 출신 교회들 간의 갈등이 고조가 되었고요. 어, 이방인 출신 교회 편에 섰던 바울은 어, 유대인 출신 교회들 그리고 야고보파 사람들에 의해서 수많은 핍박과 어, 비난을 어, 경험하게 됩니다. 이 사실이 바울의 서신서에 적나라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홀로 선교팀을 꾸려 안디옥을 떠났죠. 그래서 이 차, 삼 차, 사 차 여행은 바울은 안디옥과 무관하게 물론 안디옥과 연관성을 유지하지만 본인이 스스로 팀을 꾸려서 나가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안디옥을 떠난 바울은 계속해서 서쪽으로 복음을 전하라고 갔고요. 소아시아 그리고 그리스에서 상당한 선교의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물론 소아시아와 그리스에서도 바울은 유대주의자들 그리고 유대인들로부터 오는 지속적인 반대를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참 불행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어, 동료들한테, 친구들한테, 또 이방인들한테 계속해서 어, 반대만 경험하고 박해만 경험했으니까요. 그러나 시간이 흘러서 바울이 전했던 선교 사역은 수많은 열매를 맺고 이방인 교회는 기독교의 주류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칠십 년 이후 멸망하게 되지요. 자, 그러나 바울은 끝까지 화해를 시도를 합니다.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 후에 예루살렘을 방문할 계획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에 보면 바울이 자신의 삼 차 전도 여행, 즉 어, 그리스로의 전도 여행을 마친 후에 예루살렘을 방문하겠다라고 하는 사실을 로마서 십오 장에서 어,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바울이 재밌는 말을 하죠. 성도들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한 연보를 모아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뭔가요? 요거는 바로 그 예루살렘 공의회, 공의회의 결정이었죠. 이방인 교회들이 요것만 좀 기억해 달라라는 거죠. 바울은 끝까지 야고보파 사람들이, 유대인 출신 성도들이 공의회의 결정을 그들이 깨어버렸지만 바울은 끝까지 그 자신은 그 공의회의 결정을 따라서 어, 교회의 연합과 하나됨을 이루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연보를 가지고 가난한 자들을 방문하기 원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삼십, 삼십일 절에 보게 되면 로마서 십오 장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반대에 직면하고 연보가 거절될 것에 대한 두려움을 피력을 합니다. 이번 방문은 아마도 바울의 이방인 교회들과 유대 땅의 유대인 교회들이 평화를 이루고 연합을 이룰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우려처럼 연보는 거절되었고 연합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누가는 사도행전에서 이 연보에 대해서 침묵합니다. 누가가 침묵하는 이유는 뭘까요? 이 연보가 거절됐고 연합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연보가 예루살렘 교회에서 받아들여졌고 유대인 교회와 이방인 교회 간의 연합이 이루어졌더라면 누가는 사도행전에서 여기에 대해서 상세하게 묘사를 했을 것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의도했던 연합은 성취되지 못했고요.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친 다음에 바울은 어, 감옥에 갇히게 되고요. 로마로 압송이 됩니다. 그리고 사 차 선교 여행이 로마로 진행이 되는데 이제는 옥에 갇힌 채로, 사슬에 매인 채로 사 차 전도여행, 전도여행이 진행이 되죠. 그리고 로마에서 외로운 사도로 순교하게 됩니다. 아마 육십사 년경이 아니었을까, 네로에 의해서 순교한 음, 바울 육십사 년경이 아니었을까로 추정이 됩니다. 곧이어 바울은 잊혀진 인물이 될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순교했지요. 이제 더 이상 바울은 없어요. 그런데 바울의 이방인 교회들은 폭발적으로 부흥하고요. 그의 선교 사역은 엄청난 성공으로 바뀌게 됩니다. 반면에 유대인 교회들은 어, 칠십 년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가 사라져버리고요. 디다케라든지 수도 클레멘타인 정도의 문서만을 남긴 채 여기에 마태복음을 추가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유대인 교회들은 역사에서 사라져 버립니다. 반면에 바울이 세웠던 이방인 교회들은 계속해서 부흥하고 이 세기 이후 주류 정통 기독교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역사의 아이러니지요. 일 세기 중반에는 어, 유대인 교회들이 승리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들은 쇠퇴해버렸고 패배한 것처럼 보였던 바울과 이방인 교회들은 이제 이 세기 이후 주류 정통 기독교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의 기독교는요, 어, 바울이 세운 이방인 교회의 전통 속에서 바울 신학을 중심으로 어, 세워진 어, 어, 예수 종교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로 어, 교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방인 선교라고 하는 것, 즉 예수 복음을 전하는데 율법이 없이 전한 거죠. 이 율법이 없이 전해지는 예수 복음, 이 예수 복음을 통해서 전개된 이방인 선교는 교회의 의미를 바꾸어 놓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하고 어, 교회에 대해서 누가가 묘사하는 어, 사도행전에서 묘사하는 교회에 대해서 한번 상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 자 여러분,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과 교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은 일차적으로 교회의 역사를 담고 있는 역사책이 아닙니다. 혹은 성령의 활동에 대한 기록을 남겨주는 역사책도 아닙니다. 사도행전에서 가장 전면에 부각되는 요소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육 장에 보게 되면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확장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선포되고 확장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결과로 탄생하는 것이 교회의 역사고요. 하나님의 말씀 사역에 동반하는 것이, 동반되는 것이 바로 성령의 활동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의 핵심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리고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의 땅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선포되고 확장됩니다. 팔 장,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 십삼 장, 십구 장. 누가는 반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인간 중재자들의 선포 행위와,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는 인간 중재자들이 필요하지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기 때문에 이제 그 말씀을 전할 인간 중재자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인간 중재자들을 돕기 위해서 성령께서 그들을 어, 어, 도와 인도하게 됩니다. 즉 어, 성령의 활동은 하나님의 신적인 간섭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된 말씀은 예수복음을 그 내용으로 하게 됩니다. 그에 따른 결과는 뭐죠? 개인들이 회심을 합니다. 그리고 이 회심한 개인들이 모여서 교회 공동체들이 탄생하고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의 결과 탄생하는 것이 개인의 회심과 교회고, 그 말씀의 어떤 선포 사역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분이 바로 성령이시며, 그 말씀 사역을 어, 행하기 위해서 인간 중재자들을 선택하고 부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이 내용을 중심으로 사도행전을 좀 읽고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이스라엘과 교회 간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과 교회. 하나님의 구원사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죠. 하나님의 세상에 대한 창조 때부터 하나님의 구원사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구원사의 대상이 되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도 굉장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의 도움으로 이스라엘을 개혁하려고 했지 이스라엘을 교회로 대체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가 이스라엘을 대체했다, 혹은 뭐 대체했다, 혹은 뭐 이스라엘이 사라지고 이제는 교회만 남았다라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교회가 이스라엘의 뭐랄까 개혁된 실체이다, 혹은 교회가 새 이스라엘, 개혁된 이스라엘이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헬라어 단어 에클레시아가 있습니다. 에클레시아는 Assemblies of God, 즉 하나님의 회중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회중이라고 하나님의 회중, 백성 이스라엘을 칠십 인역에서 유대인들이 번역을 할 때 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를 썼습니다. 그런데 이 헬라어 단어를 초대교회는 자신들에게 적용을 했습니다. 에클레시아를, 즉 자신들, 즉 교회가 어, 자신들의 모임을 에클레시아로 어, 적용을 하고 이 에클레시아를 그들은 교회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을 지칭하기 위해서 에클레시아를 썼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신들의 모임을 지칭하기 위해서 에클레시아를 자신들에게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번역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과 교회가 바로 같은 실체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에클레시아는 약속된 메시아의 구원 사역과 성령 부어짐의 결과 새로워진 어, 개혁된 이스라엘입니다. 그냥 이스라엘이 아니라 개혁된 이스라엘이고요. 예수께서 개혁을 하셨고 새롭게 성령께서 구성을 하신 개혁된 이스라엘이고요. 구성원들은 더 이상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이방인들을 포함을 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요소가 등장을 하게 되었죠. 항상 연속성과 비연속성이 있을 때 비연속성의 요소는 무언가 새로운 것을 개혁해 버립니다. 개혁해냅니다. 예수님이 선포하고 성취한 구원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구약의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따라서 예수님과 교회는 구약을 버릴 수도 없고요. 이스라엘을 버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개혁적인 운동 속에는 소외받던 갈릴리, 갈릴리인들, 여인들, 그리고 죄인들이 포함되게 되고요. 그들이 환영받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방인들에게도 문호가 열리게 됩니다. 반면에 유대인들과 지도자들은 이 개혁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반대하죠.
이 아이러니는 선지자 시므온에 의해서 이미 예견된 현상입니다. 선지자가 그렇게 이야기했죠. 시므온이 그렇게 이야기했죠. 예수는 많은 어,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갈라지기는 분쟁의 소지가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이미 했습니다. 마리아에게. 기독론과 교회론. 자, 교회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기독론, 즉 예수를 어떻게 이해하는 것인가에 결정적으로 의존합니다. 예수가 어떤 분인가, 무엇을 하셨는가가 바로 교회가 무엇인가, 교회를 어떻게 이해했는가를 결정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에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공생애를 보게 되면 예수님의 공생애의 시작, 즉 구원사역은 처음 제자들의 형성과 동시에 발생을 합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열두 제자들을 불러 모으는 겁니다. 즉 예수님의 구원사역과 제자들을 불러 모으는 사역이 동시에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긴밀한 연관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질문을 할 수 있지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바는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바는 무엇이었을까요? 다시 말하면 누가의 교회론, 교회 이해는 누가의 예수 이해의 풍성한 함의, 함의에 깊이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누가의 예수 이해에 대한 요소 하나하나를 살펴보면서 그 요소들이 어떻게 누가의 교회 이해에 어, 이해를 도와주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가지 재밌는 것은요. 어, 기독론에서 예수님에 대한 누가의 이해에서 선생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 굉장히 높은 고기독론은 아니었습니다. 그죠? 어, 한 선생, 우리에게는 한 선생이 있다라고 마태복음에서 제자들이 강조를 했는데요. 선생이라고 하는 호칭은 고기독론적인 호칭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교회와 연관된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좀 중요한 개념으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예수님은 생각 그리고 삶을 포괄하는 가르침으로 제자들을 교육을 했습니다. 그리고 열두 사도 칠십 인을 보내면서 어떤 윤리적인 내용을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그죠? 어, 지갑을 가져가지 말고 어떤 뭐 어, 돈을 쓰는 문제, 그 다음에 어, 윤리적인 삶의 문제에 대한 강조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의 가르침의 주된 내용은 윤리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들의 삶의 모범으로 예수의 삶과 열정을 삼을 것을 요청되었습니다. 예수님 자신의 삶과 열정이 제자들의 삶의 모범이 되고요. 제자도라고 하는 것은 그 예수를 따라 걷는 것이 바로 제자도입니다. 따라서 선생이신 예수를 따라 걷는 제자들, 그 제자들의 모습이 바로 제자도가 되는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교회도 이 제자도의 모습을 따라 윤리적인 내용, 예수에 대한 가르침을 따라서 윤리적으로 잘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 두 번째 내용은 이제 그리스도, 그 다음에 왕, 주, 그리고 예수님의 특성이 되겠는데요. 자, 이십오 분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잠깐 두 번째 동영상을 멈추고 어, 나머지 부분은 세 번째 동영상에서 같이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